금액이 작아서 그렇지. 십오만 킬로 타는데 마후라가 너, 너덜너덜해졌어요. 저의 어떤 생각들이 다 맞는 것은 아니지만 곤지암 삥, 곤지암 삥, 내가 하기 나름이다. 화물바리 이 새끼 싸가지 없다고 그럴 수 있지. 다음 질문, 알선소를 된장들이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셨는데, 따지고 보면 우리가 먹여 살린다, 기사들이 먹여 살린다. 어. 기사들이 먹여 살리는데 욕이 나온다. 앞전에 이렇게 말씀드린 것과 비슷한데 저는 그래요. 기사들이라고 백이면 백 다 좋은 기사들만 있는 거 아닙니다. 욕심 부려서, 자기 욕심 부려서 혼적해가지고 시간 못 맞추고 물건 파손되고 막 이런 기사들이 있어요. 우리가 뭐 좋은 것만 소문이 나고 안 좋은 건 쉬쉬해서 그렇지 안 좋은 기사들 정말 많습니다. 열 시에 상차인데 막 열 시 반, 열한 시에 가가지고 물건 delay 돼가지고 어? 알선소 애매기는 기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적을 못하게 하는 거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어, 혼적은 원래 없어져야 돼요. 근데 십 퍼센트의 안 좋은 기사들 때문에 팔십 퍼센트의 주선사들이 금액을 낮게 올리시는 건 합리화가 안 됩니다. 어, 제 기준에서는. 아이, 이놈의 서울은 너무 막혀, 씨. 기사는 우리고 알선소는 남이라고 봤을 때 팔은 안으로 굽어서 우리 기사 편만 들지 말고 이 주선사 입장도 조금 배려해 줄 필요가 있다. 아, 그러니까 안 좋은 기사들도 많은데, 어? 안 좋은 알선소 그런 데들은 그냥 블랙리스트로 내 마음속에 정해놔요. 어, 이 여기 오다들 아쉬우면 하고 아쉽지 않으면 오다를 빼버려요. 내가 아쉬울 때만 에, 에, 알겠어요 하고 그냥 해주고, 오더 많은 날은 잡아도 아 내가 니네 건 안 해 하고 빼버리라고요. 그 안 좋은 알선소랑 뭐하러 그 실랑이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게 모든 알선소를 다 안 좋게만 보지 마-, 말아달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저는 그래요. 모든 알선소가 다 안 좋지만은 않다. 반반이다. 친절하게 알선소가 친절하게 나오면 저도 굉장히 친절하고, 되게 거만하게 나오면 저도 거만하게 나가고, 물론 친절했는데, 알선소가 친절했는데 상차지에 가보니까 조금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조금 살짝 조율을 하고, 아니면 말고 최대한 좋게 좋게 일하시, 일하시기 바랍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여러분들. 오다가 뭐 별로 없지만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아, 왜 이렇게 막히는 거요? 기기가 많은데 배터리도 별도로 사용하는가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거치대 오토바이 라이더샵이라고 있어요. 이게 검색을 해보시면 오토바이 용품 좀 판매하는 데들, 거기 가보면 오토바이 판매하는 데가 오토바이 용품을 파는 곳이 많거든요. 그런 데 가셔가지고 이거 오토바이 거치대예요, 이거. 근데 이거를 차량용으로 바꾼 거예요. 바꾼 거는 지금 앞에 보시면 흡착기는 제가 별도로 산 거고, 제가 여기다가 이거를 거치대를 쓰려고 합니다 해가지고 거치대에다가 피스를 박아버린 거예요. 요게. 예, 그렇게 돼서 충전이 시가잭으로 바꿔줬습니다, 거기서. 그래서 딱 되면, 아, 소리가 안 나네. 저는 이렇게 딱 되면은 바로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배터리가 백 퍼센트예요. 그래서 충전이나 이런 거 저런 거 영상은 팔 화? 팔 화에 보시면 이 거치대하고 뭐 기타 등등 제가 이렇게 많이 쓰는 이유 대략 나와 있어요. 기기를 많이 쓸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마 저랑 비슷하실 거예요. 화물업은 속도전이에요, 사장님들. 빨리 물건을 실어주고 빨리 싣고 나르고 해야 되는데, 그 빨리 하는 것 중에 예를 들어서 곤지암까지가 얼마나 걸리는지를 모르잖아요. 십사 시 콜에서는 직선거리로만 나오기 때문에 곤지암 뭐 십오 킬로미터로 하더라도 사만 원 더 벌어야겠다, 십만 원 곤지암을 가버리면 곤지암 삥, 곤지암 삥, 곤지암 삥 돌아가서 뭐 사십 분 거리, 오십 분 거리 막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 때문에 내가 지형을 보고 다니는 거예요. 아, 이, 내가 지금 여기니까 고속도로 타고 넘어가면은 금방이겠다. 이 도로 타고 넘어가면 금방이겠다. 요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지도를 펴놓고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서울에 무슨 구, 뭐 구로구, 송파구, 금천구, 중구, 성북구 뭐 이런 식으로 어디가 어딘지를 몰라요. 성북구가 어디에 붙어 있는 거지? 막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라도 항상 늘 빠른, 빠른 검색을 합니다. 자, 요거는 내비게이션, 요것도 내비게이션인데 요거는 인천집, 대전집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음, 길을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항상 시간 체크하려고 도착하는 예정 시간을 찍어 놓고, 아, 내가 몇 시까지 갈 거니까 시간대를 좀 더 활용하기 위해서. 안녕하세요, 화물바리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느 분께서 질문을 좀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그거를 좀 영상으로 답변을 좀 드리려고. 잠시만요. 질문별로 좀 띄엄띄엄 좀 칸을 좀 나눠서 써주시지, 쭉 써져 있어가지고 글을 읽기가 조금 힘들어요. 좀 이해해 주세요. 시청자 질문 중에 첫 번째, 자, 일 톤 리프트 윙바디 차량 운행하고 계시는데 윙바디 오더가 카고 오더보다 다섯 배는 더 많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라고 하셨고요. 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 주변에 어, 카고로도 저, 제가 잘 찍는 건 아니, 아니에요. 저 이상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 저만큼 찍으시는 분들도 있고, 아 진짜 카고 못하게, 못 해먹겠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윙도 마찬가지예요. 윙에서도 아 못 해먹겠어요, 아 저는 굳이 리프트 필요 없는데요, 뭐 이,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기 나름이다. 리프트든 카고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운도 맞아야 되고 본인이 얼마나 성실하게 이 일을 수행을 해낼 수 있는지 화주가 판단을 하고 주선사가 판단을 하고 또 내가 판단을 하는 거예요. 어, 윙이다 카고다 오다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내가 하기 나름이다. 어, 윙으로 카고 오다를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음, 물어보고 하시면 돼요. 카고 오다 잡고 내가 어디를 가야 되는데 그냥 카고 오다 잡고 이거 윙 가능해요 물어보고 그냥 그거 하시면 되는 거예요. 금액이 작아서 그렇지.
물론 카고는 비가 오게 되면 갑바도 쳐야 되고 번거로운 부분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오더가 더 많은 차량을 선택하는 게 매출적인 측면에서 맞지 않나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오다가 많다고 해서 매출이 높다? 그렇진 않습니다. 어, 내가 하기 나름이에요. 어떤 기사님들은 혼적만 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기사님들은 독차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저는 약간 독차와 혼적을 반반 섞어서 다니는데, 어, 제 지인 오다들이나 내, 내 오다들은 거의 독차예요. 그래서 금액도 좋고 그렇습니다. 혼적? 여기에 해운대 우동에 와 있는데 해운대만 내리는 거 세 개를 실었으면 최고죠. 근데 그, 그렇게 안 돼요. 그만큼 오다가 많이 떠서 내가 맞게 뭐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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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걸리니까 절대 안 그래요. 이거 하나 내리고 막히는 걸 뚫고 가서 삼십 분, 사십 분, 오십 분에 걸려서 하나 또 내려야 되고 또 어디론가 가서 물건 내려야 되고. 혼적을 많이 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음. 혼적이라는 개념은 저는 그냥 박스 소량이에요. 혼적은 부피를 떠나서 금액은 일단 적당해야 되고, 오늘 중에 실어서 오늘 안에만 갖다 주세요. 어? 오늘 안에만 실어서 내일 오전 중에만 갖다 주세요. 뭐 이런 게 혼적인 거지, 몇 시까지 차, 이건 혼적이 아니에요. 어? 몇 시 차. 제가 생각하는 기준의 혼적은, 저는 그래요. 혼적을 잡고 나서는 알선소에다가 얘기를 뭐 알겠습니다 해놓고 내가 널널하면 시간은 맞춰지지만 빡빡하면 못 맞춰요. 근데 나는 이거는 해야겠어 할 때 하차지에다가 조율해요. 사장님, 뭐 짐이 조그만데 뭐 이거 당장 쓰실 거냐, 저희가 이때 문 닫아서요. 뭐 사장님 제가 집으로 갖다 드리면 안 될까요? 이럴 때도 있어요. 저, 저 같은 경우는. 근데 그런 적은 별로 없, 없긴 한데, 아니에요, 그러면 기다릴게요. 어쩔 수 없죠. 이미 실어놓고 출발했는데 삼십 분 늦는다고 뭐 뭐랄 건 아니니까. 가끔 이제 회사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은 이제 문을 닫고 퇴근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게 조금 이제 번거롭긴 하죠. 그냥 어디 놔둘 데 있으면은 얘기해놓고 경비실에 맡겨주세요 이런 것도 있고, 그건 요령껏 하시면 된다. 지금 방금 말씀하신 거에 무조건 짐이 많은 카고를 해서 좋다? 그렇지 않습니다. 카고도 하루에 뭐 네 건, 여섯 건 이렇게밖에 못해요. 윙도 마찬가지 네 건, 여섯 건이에요. 윙이 카고짐도 잡을 수 있고 탑짐, 호로짐 이렇게 다 잡을 수 있다 보니까 금액만 좋으면 되는 거죠. 금액만 좋은 거 하루에 네 개, 많아야 네 개, 적게 하면 두 개, 그러니까 장거리는 두 개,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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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니까.
일 톤 화물로 수입을 높이려면 혼적이 필수인 것 같은데 독차 먼저 잡고 혼적을 잡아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럼 높은 톤수의 화물차가 일 톤 화물을 실을 수 있는 화물을 실을 수 있으니 가령 이 점 오 톤 차량으로 혼적을 한 개 할 거 두 개 하고 세, 두 개 할 거 세 개 해서 다니면 효율적이지 않나요? 라고 하셨는데,
이거는 제가 앞, 앞에 얘기했던 답변하고 비슷한 얘기니까 네, 다 같이 참고를 하고, 한 가지 더 다시 말씀드려서 일 점 사 톤까지는 밑에 라보 다마스까지 다 보여요. 이십사 시 어플 기준. 근데 일 톤에서는 일 점 사 톤이 안 보여요. 그리고 이 점 오 톤에서 일 톤 미만 짐들이 안 보여요. 이 점 오 톤에 혼적을 띄워줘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톤 짐인데 이 점 오 톤에다가 혼적으로 띄우는 거죠. 그런 경우에만 보이는 거예요. 일 톤을 하시게 되면 무조건 라보 다마스 영 점 오 톤, 영 점 삼 톤 이런 거 다 보이는 거고요. 일 톤만 하시는 경우에는 뭐 일 톤만 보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오 톤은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이 보여요. 라보 다마스 기준으로 이렇게 보이듯이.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나눠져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개인 용달과 개별 화물 이렇게 나눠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
영업을 해서 고정 거래처 확보 얘기를 하신 부분에서 문득 생각이 드는데, 화물하시는 분 개개인마다 거래처 확보하여 화주의 다이렉트 일감으로 본인 할 수 있는 일은 직접 하고 시간이나 거리상 못하는 일감에 대해서는 어플에 업로드하여 다른 분께 하시는 시스템이 갖추어진다면 중간에 수수료를 떼먹는 알선소와
비중이 줄게 되므로 화물업이 도움이 되지 않나요? 라고 하셨는데요. 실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기사들이 영업했을 때는 우리는 주선 면허가 없기 때문에 수수료를 깰 수가 없습니다. 어플에 올렸을 때 다른 기사님의 수수료를 내 수수료로 가져올 수가 없어요. 그렇게는 안 됩니다. 이 말씀하신 내용 중에 음, 저는 제가 리프트윙 관련된 일들만 영업을 하다 보니까 그 거래처가 있고, 또 제 주변 사람들이 그 사람들끼리 서로 이렇게 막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예요. 내일 몇 시에 어디서 어디 얼마 가능하신 분 찾으면 그분한테 배치하고, 그래도 안 나가면은 어디로 보내고, 어디로 안 나가면 또 어디로 보내고, 맨 마지막에 돌고 돌고 돌, 돌다가 어쩔 수 없을 때가 이십사 시로 띄우는 거예요. 저도 그렇고 다른 기사님들도 마찬가지고, 그거는 알선소도 마찬가지예요. 들어갔던 기사들 계속 보내거나 알선소에서 그냥 끼고 있는 기사들 데리고 쓰는 것은 아니지만 내 오더를 주로 해줄 수 있는 기사들을 다들 데리고 있어요. 연락처를 가지고 있어요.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내가 여기 대전에 알선소인데 어, 항상 뭐 대전에 유성에서 물건이 나오는 짐이 있어요. 근데 유성 근방에 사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한테만 계속 일을 던져주는 거예요. 사장님, 지난번에 갔던 A 기업 알지? 내일 아침 몇 시까지 들어가서 물건 싣고 나가면 돼. 어디로 가면 돼. 얼마 올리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지 뭐하러 콜로 띄워요. 그러다 보니까 똥짐들이 콜로 많이 올라오고 그러는 거예요. 콜로 먹고 살려고 이 일을 하시면 안 돼, 안 된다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그게 될 줄 알았어요. 그렇게 해도 적당히 먹고 살 줄 알았는데, 먹고 사는 걸 떠나서 내가 남 좋은 일 시키는 거고, 왜냐면 물론 저도 알선소 오더를 받아서 하지만 그거는 운임비가 적당하면 윈윈이 되는 거고, 너도 먹고 나도 먹고 이게 되는 건데, 내가 이거 기름 톨비만 겨우 복귀 비용만 나올 거라면 이거 시다바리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뭐 일, 이만 원 남기 하겠지만 그거 남기려고 한 세네 시간을 움직이면 안 돼요, 여러분. 어, 복귀라도. 자, 네 번째.
현실적으로 봤을 때 일 톤 화물 수습 기간 지나고 가정 주말마다 쉬고 주 오 일만 일한다고 할 경우 대략 정도로 어느 정도 월 수익을 거둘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는데,
이게 매출은 제가 참 민감해요. 제가 이만큼 벌어요 그래도 뻥치지 마라 그럴 거고, 이만큼 벌어요 그러면 야 뒤로 후진으로 운전해도 너보다 덜, 더 벌겠다라고 하들 하시고, 많이 벌면 많이 번다고 니 잘났다 하시고, 어, 조금 번다고 하면 조금 번다고 하시는데, 저는 본업이 따로 있어요. 있으니까 이 일만 하는 걸로 기준을 한다면 여러분들만큼 벌어요.
이 뭔 개소리야!
화물만은 그냥 그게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평균 삼백 이상, 예, 법니다. 화물로. 리프트 윙이니까 그래요. 아, 다섯 번째, 일 톤 트럭의 수명을 대략 어느 정도로 볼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는데, 자, 이런 게 있습니다. 제가 조명 일을 할 또 본업이 있잖아요. 그거는 행사 때만 움직이다 보니까 키로수가 많지가 않아요. <laughs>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아이씨, 키로수는 십만 킬로도 안 타는데, 아, 십만 킬로? 십오만, 십오만? 십오만 킬로 탔나? 십오만 킬로 탔는데 마우라가 너, 너덜너덜해졌어요.
어, 그러니까 제가 봄, 가을에만 행사가 있다 보니까 중간중간 한두 달씩 그냥 차를 방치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니까 화물차를 샀으면 그냥 오 년, 어, 오 년 탄다고 보시면 되고, 그 이런 화물 영업이 아니라 저처럼 행사 업무용으로 타는 거라면 한 십 년 이렇게 보고 있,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오 년 정도 탄다, 많게는 육, 칠 년도 탄다고 하시는데, 그때쯤 돼서는 제가 불안할 것 같아요. 어디서 어디 가기를 늘 불안할 것 같아요. 오십만 킬로가 넘어가면. 제가 지금 십삼만 킬로 탔거든요, 차를. 그러니까 한 달에 조금 타면 칠팔백에서 많이 타면은 만 이천 킬로 정도 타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차를 대차하는 기준은 한 오 년 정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화물바리님 차량, 태블릿, 스마트폰 등등 도합 다섯 개, 여섯 개는 아니에요.